루피의 기어포스와 최악의 세대 전부를 상대하며 혁명군과 해군본부 그리고 세계정부마저 전장에 참전했던 원피스 극장판 스탬피드 이후 드디어 오다 에이치로가 종합 프로듀서를 맡은 필름 극장판 시리즈의 최신작 원피스 필름 레드의 트레일러가 정식으로 공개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육일 개봉 예정인 원피스 필름 레드의 공식 일 차 트레일러 영상을 살펴보면 과거 루피를 만나기 전 로저에게 건네받은 밀짚 모자를 쓰고 있던 샹크스는 떨어져 있더라도 넌 언제나 내 딸이라는 말과 함께 어린 시절 샹크스의 딸로 추측할 수 있는 우타와 이별하는 모습이 전개되었습니다. 이어 다음 장면에서는 당시 해군대장이었던 아카이누의 일격을 막은 샹크스의 검, 그리폰이라 예측할 수 있는 검이 성인이 된 우타와 함께 공개되었고, 이어 우타는 세계 최고의 가수라는 설명과 함께 루피가 우타의 이름을 외치며 격분하는 모습이 전개되었습니다. 이처럼 밀짚모자 해적단이 샹크스의 딸이라는 신분을 숨긴 우타의 노랫소리를 즐기러 전 세계의 팬들이 회장을 가득 메운 무대로 이동했다는 사실과 더불어 이번에 공개된 설정화에선 우타와 샹크스 그리고 또 다른 본작의 중요 인물이라고 소개된 고든이 소개되었는데요. 먼저 이번 극장판에서 등장하는 고든은 머리에 커다란 상처를 가진 몸집이 큰 사나이로 우타와 샹크스의 관계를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인 빌런이 될 수 있는 잠재 요소와 밀짚모자 해적단을 위협할 수 있는 사기적 능력을 지닌 인물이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 다음으로는 분노하는 해군 원수 아카이누의 모습과 최악의 세대 로우와 해군본부 코비의 모습, 그리고 루피를 따르는 밀짚모자 대선단 바르톨로메오 등 이번에도 강한 전력들이 대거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나아가 다음 장면에선 우타의 존재와 정체를 알게 된 루피가 지금 너가 이러고 있는 걸 알면 샹크스가 가만히 있을 리 없잖아 라는 말을 내뱉었기 때문에 샹크스를 알고 있는 루피와 샹크스의 딸 우타가 대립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샹크스의 딸이라는 놀라운 설정으로 공개된 필름 레드였지만 우타가 샹크스의 친딸일 가능성은 극장판이기 때문에 높지 않다고 예측되고, 더불어 이번 극장판 예고편 중 이 세계의 평화나 평등 같은 건 없단다, 우타 라는 샹크스의 마지막 말을 미루어 보면 우타는 과거 샹크스를 통해 목숨을 건지게 된 인물이자 샹크스는 그런 우타를 자신의 친딸로 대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아가 사황 샹크스 또한 세계의 모든 비밀과 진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세계정부와 오로성 그리고 이무의 존재를 알고 있어 이 세계에는 평화나 평등 같은 건 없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처럼 샹크스가 지닌 가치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샹크스는 지금 이 세계가 평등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오로성과 독단으로 마주할 수 있는 샹크스가 언젠가 수백 년간의 역사 전부를 짊어지며 이 세계에 도전할 수 있는 자, 즉 최근 카이도와의 전투에서 열매를 각성하며 태양의 신으로 탄생한 루피의 조력자이자 최강 전력으로서 마침내 세계정부에게 적의를 드러낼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번 극장판을 통해 지금까지 공개되지 않은 샹크스의 정체와 비밀이 드러나게 될지, 그리고 드디어 루피와 샹크스의 만남이 성사되게 될지는 이번 원피스 신극장판 필름 레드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